영호 씨 오랜만이에요. 많이 달라졌어요. 완전 쾌적해졌죠?
네.
아, 솔로 앨범도 솔로 앨범도 진짜 최고.
감사합니다.
제가 알아듣지 못하지만 컨셉부터 퍼포밍까지 네, 너무 좋아요.
아,
입국 때 못 빼갖고.
네.
앞에 나오세요.
우리 앞에 거기만 나와주세요. 고맙습니다.
뒤에서 뵐게요.
앞에 길 좀 터주세요. 플래시 좀 꺼주세요. 플래시. 플래시 꺼주세요.
좀 열어주세요.
플래시. 잠깐만요. 자, 우리 플래시 좀 꺼주세요. 거기 흰색 옷 입은 분들. 자, 좀만 옆으로 갈게요.
저녁은 드셨어요?
자, 뒤로, 뒤로 좀만 가세요. 뒤로.
앞에 보세요. 앞에.
옆으로 좀 더 나오셔야 돼요.
옆에 조금만 넓게 갈게요.
앞에 막혀 있으니까 옆으로 좀만 더 가주세요. 자, 옆으로 좀만 더 갈게요. 자, 우리 좀만 더 갈게요. 앞에 벽 조심하세요.
앞에 사람이에요, 사람, 사람.
앞에 좀 보고 가세요. 거기 플래시 좀 꺼주시라니까요. 플래시. 옆으로 좀만 나올게요.
플래시 꺼주세요, 플래시.
직진입니다, 직진.
앞에 조심하세요. 앞에 조심. 앞에 보세요.
앞에, 앞에 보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앞에 나오세요.
아, 우리 좀만 더 옆으로 갈게요. 거길 안 갈 거예요. 옆으로 나오세요.
우리 먼저 지나갈게요. 우리 먼저 지나가고 갈게요.
직진 이쪽입니다. 이쪽.
지나갈게요. 먼저 지나갈게요. 앞으로 갈게요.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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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요.
자, 앞에 카트 조심하시고요.
앞에 보세요.
앞에 앞에.
조심.
어, 좀만 더 옆으로 갈까요?
조심.
나오세요, 나오세요.
아, 플래시 꺼주세요.
나올게요, 나올게요. 이쪽입니다, 이쪽. 이쪽 오세요. 자, 앞에 애기 있어요. 조심하세요.
다녀오세요.
여기까지 할게요, 여기까지.
호시 씨. 호시 씨, 아까 화이트셨는데 블랙이시네요.
여기 앞에 앞에 좀만 넓혀주시고요. 자, 우리 넓게 갈게요, 넓게. 우리 나, 뒤로 갈게요. 우리 저희 좌회전 하겠습니다. 좌회전. 좌회전입니다. 좌회전하겠습니다. 자, 앞에 카트 조심하시고. 자, 우리 좀만 넓혀주세요. 자, 우리 앞에 알겠습니다. 자, 우리 앞에 한 번씩 보고 가세요. 다칩니다. 자, 우리 좀만 넓힐게요. 여기서 앞으로 조금만 빨리 갈게요. 자, 오른쪽 꺾겠습니다. 조심하세요. 저희 먼저 지나가겠습니다. 조심하세요. 저희 먼저 지나갈게요. 앞에, 앞에 조심, 앞에 조심. 죄송합니다. 조심하세요. 자, 우리 넓힐게요. 팬분들 앞에 보시면 좀만 넓게 할게요.
저희 조금만 옆으로 가서 갈게요.
호시 씨. 호시, 호시야.
저기 나오세요. 여기 나오세요.
앞에 보세요, 앞에.
우리 좀만 넓게 할게요.
호시야.
자, 우리 후레쉬 좀만 꺼주세요. 넓게 할게요. 넓혀주세요, 넓혀주세요.
호시 씨.
자, 우리
<laughs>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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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요?
나올게요, 나올게요. 잠시만요, 지나갈게요.
앞에 보세요, 앞에 기둥 있습니다, 앞에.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부탁드릴게요. 나오실게요.
호시 잘 다녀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